네, 저는 이제 삼양해수욕장을 지나서 이제 원래 중간 스탬프 18코스 중간 스탬프를 찍는 삼양해수욕장 정자, 이제 코너를 이제 돌면 바로 이제 삼양해수욕장 정자가 저 앞에 중간 스탬프 날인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비치 좋아라고 하는데, 일종의 이제 뭐 펜션식으로 이게 돼 있기 때문에 해변하고 가깝고 해서 여름한철에는 뭐 굉장히 인기가 좀 많습니다. 1층에 이렇게 카페 아프리카라고 차도 마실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작은 테마공원처럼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양동 해안도로에서 정인 사랑을 처음 고백하는 날 밤일랑 삼양동 해안도로로 와요. 깜깜한 밤일수록 더욱 좋아요. 둘이서 맨손 잡고 걸어도 길 따라 휘황한 경관등이 축배를 들며 반겨줄 터이니 둘이서 마주 서 있기만 해도 먼 바다 집어등들이 알아서 에워싸 줄 터이니. 그렇죠. 이제 해 떨어지면 집어등, 이제 어화라고 하죠. 그 뭐 갈치나 한치잡이들이 이제 집어등을 켜고 그냥 아주 그냥 불야성을 이룹니다. 제주도 전체 한 바퀴를 다 이 검은 모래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삼양동 영가. 새벽 범정소리에 눈뜬 텃새들이 불탑사 5층 석탑 천년의 빛을 물고 원당봉 한 바퀴 돌아 삼양동 문을 열면 옛마을 선각자들 화합의 손을 잡고 삼양의 깃발 올린 선주민 원형 운집엔 넘쳐나는 한라의 푸른 정기 거리마다 빛나네. 호미 같은 해안가로 춤추며 달려온 파도, 올레길 걷고 있는 나를 보고 하는 말, 찌든 몸 검은 모래에 찜질하고 가라는 순환기 열어놓은 정많은 이웃들이 일궈낸 터전마다 피어나는 사람 향기, 바다엔 사랑의 꿈을 낚는 통통배가 떠있네.
파도는 저렇게 밀려옵니다. 이제 들물이라, 들물이 이제 썰물이라고도 하죠. 이제 물이 빠지면 주 앞에 한 50m, 한 100m까지도 물이 빠지더라고요. 올 때마다 좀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우측에 이제 해안도로에 저기 이제 다 이제 등이 켜지면 상당히 좀 환하죠. 오늘따라 그냥 물빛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삼양해수욕장이 저 앞에 서퍼들이 타는 그 보드를 빌려주는 곳이 있습니다. 저길 돌아가면 또 요 해변보다는 한 반 정도 되는 조그만 해변이 하나 또 조그맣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주차 장소가 그닥 이렇게 넓질 않아서 여름 한여름철에 오면 아마 상당히 이제 주차하는데 애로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바로 앞에 뒤쪽으로 이제 그 해변 저쪽 왼쪽으로 이제 나가면 거기 제주 시내로 들어가는 정류장이 있고, 들어올 때는 그 삼양일동이라는 데에서 내리면 되고요. 나갈 때는 이제 삼양해수욕장이라는 그 정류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331번, 332번, 316번을 타면 제주 시내로 들어가고요. 제주공항으로 가는 건 331번, 332번을 타시면 제주공항까지 데려다 주니까 그 버스들은 종점이 한라수목원까지 올라갑니다. 그 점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양포구의 일출, 이시양, 해달별 이름 따다 삼양이 된 곳, 금빛 실크로드 바닷길을 열고 삶을 자맥질하는 어부의 손길에 잘려나간 바다 하나 된다. 너무도 고요하고 깨끗하여 속이 들여다 보이는 언어는 해마디 탄성, 검은 모래 뚫고 용천수가 흐른다. 한라산 정기받은 원당동 너머 붉은 물결 번지는 빛 사이 가운데 커다란 불덩이 하나가 막 바다를 빠져나와 있다.
그 관이 뭐 이렇게 개인 주택이긴 한데.
이 정자에서 잠시 중간 스탬프를 찍으시고,
다 불러서 터질 것 같은 거. 나도 유명한 나는 몰라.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따지고 생각하면 학교 근처에 사는 거 있잖아요.
네, 저는 지금 삼양동 정자, 삼양해수욕장 정자에서 스탬프를 찍고, 중간 스탬프를 찍고 잠시 물 한 모금 하고 이곳에서 이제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